우리나라 사람들은 대개 혼자보다 둘 또는 셋, 넷 이렇게 여럿이 같이 밥을 먹어야 밥맛도 좋고 기분도 좋아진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밥 먹었냐 물어보고 같이 점심 먹을 사람을 찾게 되곤 하지요. 하지만 살다 보면 종종 이렇게 혼자 식사를 하게 되는데요. 언제 먹으러 나설지, 무엇을 먹을지는 항상 고민인 것 같습니다. 영원한 숙제인 짜장이냐 짬뽕이냐 하는 것처럼 말이죠. 어쨌든 날씨가 스산해지니까 따끈한 국물, 오랜만에 설렁탕이 생각이 나서 그것으로 발길을 재촉해 봅니다. 이 설렁탕은 조선시대에서부터 먹기 시작했다고 많이들 알고 있지만 사실 문헌상 유래를 찾아보니 고대 신라시대부터 지금까지 2000년이 훌쩍 넘는 어마어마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음식이었습니다. 그렇게 그 긴 세월 우리 민족에게 익숙한 설렁탕이지만 된장찌개와 더불어 지역과 가게에 따라 그 맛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마련인데요. 그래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맛을 인정한 곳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. 어쨌든 그중 한 곳으로 왔습니다. 혼자 밥을 먹을 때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? 대화할 상대가 없기 때문에 식사에 더 집중하게 되고, 그러다 보면 맛에 대한 평가도 정확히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맛에 대한 기억도 분명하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하지만 저 역시 혼자 하는 식사에 그렇게 익숙하진 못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맛 칼럼니스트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셰프가 아니라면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식사야말로 최고의 식사가 아니겠습니까? 오늘은 집에서 와이프와 정답게 낯짝 마주대고 식사를 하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대포 한잔 하고 싶네요.